펩시의 콜라가 출시가 되었대요.
우리나라 기준 때 오시면 쾌적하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 돈으로.
굿트래블.
굿트래블. 안녕하세요. 저는 물품후원팀 헤일리.
저는 특별후원팀의 찰란입니다.
네, 찰라님. 제가 지난번에 구독자로서 굿트래블 너무 재밌게 봤었거든요. 올해 그런데 이렇게 참여하게 되어서 기분이 묘하고 굉장히 신기해요. 찰라님은 지난 굿트래블 다 보셨나요?
저도 굿트래블로 국제사업의 꿈을 키워온 굿트래블 키즈입니다.
어, 열정맨의 포부답습니다. 찰라님은 이번에 열정맨답게 출장도 다녀오셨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이번 출장은 바로 굿트래블 라오스 편과도 연관이 있어요.
오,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떠날 나라는 라오스이겠군요.
맞아요. 바로바로 라오스로 한번 떠나보실까요? 와!
이번 라오스 편을 소개해 주실 영상의 주인공을 만나볼까요? 뉴뉴님!
안녕하세요. 저는 커뮤니케이션 팀 윤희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출장 가셔서 브이로그까지 찍으셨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저도 이번에 첫 출장으로 라오스를 가게 됐는데 너무 좋은 기회로 굿트래블에 이제 라오스를 소개할 수 있게 되어서 브이로그를 열심히 찍어왔답니다.
어, 뉴뉴님의 브이로그 너무 기대되는데요. 그럼 먼저 라오스가 어떤 나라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라오스는 베트남, 태국, 캄보디아와 붙어있는 내륙 국가이고 수도는 비엔티안입니다. 어, 여행 프로그램에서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도 관광지 한 군데쯤은 알고 계실 텐데요. 이제 독특한 건축물과 자연이 되게 예쁘고요. 또 사람들이 정도 많고 친절하시고 또 음식도 맛있고 소박한 그런 문화가 있어서 되게 매력적인 나, 나라입니다.
맞아요. 라오스는 백패킹으로도 되게 유명한 나라여서 실제 라오스에 갔을 때도 되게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이렇게 설명을 들어보니 두 분이 경험한 라오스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이번 편엔 특별히 구독자분들에게 더 풍성한 꿀팁을 드릴 수 있도록 라오스의 전문가 한 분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굿네이버스 라오스 Country Director 씨디 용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그때 라오스에서 뵙고 이렇게 영상으로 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저도 여러분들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직접 촬영해오신 뉴뉴님과 현지에 살고 계신 대표님까지 계시니 이번 굿트래블 더 기대가 되는데요. 얼른 영상으로 만나보고 싶어요.
그럼 라오스 편 바로 만나보도록 할까요? 굿트래블.
굿트래블.
안녕하세요. 저는 굿네이버스 커뮤니케이션 팀 윤유라고 합니다.
뉴뉴님 안녕.
제가 이번에 라오스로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어, 입사 일 년 만에 첫 출장인데요. 마지막 짐을 싸고 내일을 준비해 볼게요. 라오스는 햇빛이 세서 선크림은 꼭 챙겨야 될 것 같고요. 굿네이버스 조끼와 모자입니다. 제가 입사하기 전에부터 로망이 있었어요. 출장에 가면 꼭 요 조끼와 이 모자를 쓰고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일하는 그 NGO 워커가 되겠다라고 항상 생각했었는데 하루 종일 쓰고 열심히 일할 생각입니다. 벗으라고 해도 전 꿋꿋하게 안 벗고 요거 모자 쓰고 조끼 입고 밥 먹고 잠자고 너무 오바.
어?
어쨌든 이것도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때가 이월이었는데도 되게 더웠거든요.
음.
요즘 날씨는 어떤가요, 용기님?
유월은 이제 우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어, 최고 기온은 삼십오 도, 육 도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는 이제 우기 때도 하루 종일 이제 비가 오는 건 아니고 예, 대체로 이제 밤에 비가 왔다가 낮에는 아침 되면은 비가 그치고 하는 스콜성 기후이기 때문에 비가 계속 오면은 기온이 좀 더 내려가겠죠.
공항에 오셨군요.
지금 이제 비행기를 타고 출국을 합니다. 여기서 한 여섯 시간 정도 비행을 한대요. 라오스에 도착하면 한 밤 열두 시쯤 될 것 같습니다.
도착을 늦게 하네요.
나중에 라오스 비엔티안에서 봅시다. 안녕. 안녕하세요. 이제 루앙프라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편의점에 가서 간단한 요깃거리랑 필요한 것 좀 사려고 합니다. 음, 되게 귀엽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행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맛있는 거 먹기.
그렇죠.
놓칠 수 없습니다.
어, 음료가 많군요.
음.
코카콜라가 저희보다 큰 그런 게 있어요. 여기 육천오백이라고 적혀 있는데 육천오백 깁이면 일 달러도 안 해요.
엄청 싸네요.
기념품으로
맞아요.
많이 사가는 거.
아, 그 바나나 빵.
바나나 빵이랑 이거 녹차 맛이랑 딸기 맛 있어요.
까르보, 불닭 이런 것. 아, 우리나라에 있는 거 다 있네.
까르보 불닭이 있네.
이렇게 한국 라면들이 라오스 편의점에 되게 많더라고요.
뿌셔뿌셔도 있어. 뿌셔뿌셔? <laughs>
아, 대박.
제가 지금 환전을 안 해서 달러밖에 없어요. 일 달러를 주니까 이렇게 만 깁으로 거슬러 썼습니다. 일 달러가 라오스 깁으로 한 천칠, 만 칠천 깁, 만 팔천 깁 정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요거 사고 만 깁을 돌려받았습니다. 뭔가 일 달러 내고 만 깁을 받으니까 오히려 돈을 번 느낌입니다. 음, 맛있어요.
라오스는 따로 현지 통화를 한국에서 환전을 할 수 없어서 유에스 달러로 가져가서 현지에서 환전을 해야 했어요.
음. 음.
맞아요. 근데 편의점이나 큰 슈퍼에서는 또 달러로 계산해도 바로 환율이 적용된 가격으로 계산되더라고요.
오, 꿀팁이네요.
그래서 라오스 깁으로 이 거슬러 받을 수 있었어요.
아.
근데 방금 전에 편의점에서 사 먹으신 거는 맛있으셨나요?
아, 펩시콜라요?
네.
아, 또 날도 더운데 시원하게 먹으니까 좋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 아세요? 펩시에 블랙핑크 콜라가 출시가 되었대요.
오.
약간 한정판으로 출시가 됐다고 해요. 근데 현지 반응도 너무 좋고 되게 예뻐가지고 막 이렇게 병채로 모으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음.
역시 우리 K문화 <laughs> 멋있네요.
라오스는 펩시 콜라가 코카콜라보다 더 인기가 많습니다. 먼저 예, 시장에 입점을 했기 때문에 다른 국가에 비해서 펩시콜라가 조금 더 우위를 점하고 있어요.
아. 오, 신기하네요.
네.
여기는 비엔티안, 비엔티안에서 루앙프라방으로 가는 공항입니다. 비행기를 타고 한 시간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오, 비엔티안에 머무르지 않고 루앙프라방으로 가시는군요.
저희 사업장이 루앙프라방에 있어가지고 방문을 하러 비행기를 타고 가게 되었어요.
아, 이제 저희 굿네이버스 라오스 직원분들 만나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직원들 <laughs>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어, 무나 and 만씨.
Hello.
Hello, สบายดี
สบาย
Hello, hello.
윤유님과 찰나님은 루앙프라방까지 국내선을 타고 가시던데 혹시 다른 교통수단도 있나요?
네, 루앙프라방까지는 비행기도 있고 그리고 버스도 있고 기차도 있습니다. 뭐 비행기는 조금 더 가격이 좀 비싸고 그 다음에 기차가 조금 더 저렴하고 버스가 이렇게 저렴한데 기차가 가격 대비 괜찮은 게 두 시간 만에 갈 수 있으니까요. 어, 요새는 많은 여행객들이 기차를 이용하시는 편입니다.
그러면 라오스를 여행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인가요, 용기님?
십일월부터 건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아, 우리나라 겨울방학 시즌 때 여행 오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시원한 환경에서 쾌적하게 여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우리 젊은 친구들이 또 여기 배낭여행도 많이 오는 이제 그런 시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트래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트래블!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왔고요.
오, 드디어 첫 먹방을 보는군요.
루앙프라방 현지 맛집이라고 해서 맞아요. 소이 noodle? khaosoi가 제일 저희 루앙프라방에 맛있는 거라고 해서 지금 안 보이겠지만 모두가 저를 구경하고 있어요. <laughs> 저 촬영, 촬영하는 걸 구경하고 있답니다.
브이로그를 찍는 걸 보는 것도 처음이어서.
찰나님도 같이 보고 계셨군요.
맞습니다.
여기 khaosoy, 고수 뺀 khaosoy고요.
고수 있는.
네, 루앙프라방이 카오소이가 좀 맛이 있습니다. 유명하고요. 그래서 루앙프라방 가면 많이들 드십니다.
음,
맛있어?
네, 맛있네요. 음, 칼국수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음, 어, 무슨 맛이지? 음,
저도 라오스에서 먹은 음식 중에 가장 맛있었어요.
어, 궁금한데요.
음, 되게 맛있어요.
어떤 맛인가요?
약간 좀 된장 비슷한 맛도 나고요.
된장.
살짝 매운 된장 그런 맛이 납니다.
오.
진짜 맛있게 드셨네요.
<laughs> 모닝글로리도 넣어서 드시는군요.
음, 또 가게도 되게 로컬 가게 느낌이잖아요. 딱 현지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 네, 찐 맛집 같네요.
라오스 음식 문화는 어떤가요?
라오스는 아무래도 이제 동, 에, 동남아시아고 아시아권이니까요. 예, 한국처럼 이제 밥문화입니다. 그리고 국수도 먹고요. 여러 가지 이제 반찬들과 같이 먹는데 라오스 분들은 찰밥, 카오니아오라고 하는 찰밥을 주식으로 드십니다. 어, 저는 아까 이제 보신 그런 국수, 퍼도 있고 까오피아, 까오소이도 있고 그런 국수가 가격 대비 너무 맛있고 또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자주 일하면서도 점심시간에 우리 직원들과 함께 그리고 저 스스로도 가서 국수를 많이 먹고, 먹고 있습니다.
어, 저도 꼭 먹어보고 싶네요.
저는 먹어봤어서 그 맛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laughs> 아, 죄송해요.
가져왔어야죠.
<laughs> 꼭 트래블!
꼭 트래블!
이런 수제 소품들도 팔고요. 옷도 팝니다.
이렇게 야시장에 가서 아이템들을 골라보는 게 또 여행의 묘미잖아요?
오. 피 thousand 킵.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정도. 음, 약간 전통 옷인데 어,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약간 개량.
또 교복이 나오기도 하고 사람들도 자주 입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오.
네, 시는 전통 의상이긴 한데 실제로도 많이 입고 그리고 업무 중에도 입고 공식적인 그 자리에서도 입고 다닙니다.
Good. 네요. 이렇게 입는 거라고 합니다. 오케이.
되게 캐주얼한데 편해 보여요.
어.
저거는 오리지널은 아니고 약간 개량된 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을 입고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보여주세요.
어, 한번 보여주세요.
짠!
오!
오,
사무실이라서 데님이랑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 센스 있으신데요.
어,
더울 때 이거 하나만 입으면 진짜 편하고 이 색감도 되게 쨍하고 문, 무늬도 예뻐가지고 되게 편하고 예쁘게 잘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도 입어보고 싶은데요.
추.
어, 탐나시나요?
네.
기념품 사는 곳에서 들어오면 보면 이렇게 야시장이 있습니다. 먹을 게 많아요. 그리고 앞에서 이렇게 직접 먹을 수도 있고 라오스 사람들뿐 아니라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모여있는 좀 핫플 중에 핫플이 아닐까.
이렇게 라오스도 그렇고 동남아 전체적으로 야시장 문화가 발달한 것 같아요. 그런 이유가 따로 있나요?
날씨가 더우니까 낮에는 예, 밤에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활동도 하시고요. 루앙프라방 같은 경우는 그런 관광객들을 유치하고 또 좋은 물건을 값싸게 판매하기 위해서 이제 야시장의 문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의외로 저희가 익숙한 음식도 진짜 많아요. 한식 파는 것도 있고 떡볶이, 김밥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오, 붕어빵도 있네요.
여기 붕어빵이 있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붕어빵 뭐라 하죠? This one, a red bean one. 오. 응. 아니야, 난. 붕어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무슨 맛일지 궁금해. 붕어빵이랑 같은가?
저도 사실 같이 먹어봤는데 헤일님도 좀만 기다리시면 다음 영상에서 같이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궁금해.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브이로그 함께 보셨는데 여기서 끝은 아니겠죠?
네.
뉴뉴님, 다음 영상 스포 조금만 해주세요.
네, 다음 편은 루앙프라방 메콩강 특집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이제 메- 메콩강의 그 아름다운 모습과 제가 너무너무 기대했던 관광지도 다음 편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루앙프라방에 있는 아이들의 모습들도 살짝 살짝씩 나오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본격적으로 사업과 브이로그가 시작되는 만큼 그 영상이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열심히 집중해야겠죠?
맞아요. 벌써 라오스에 푹 빠졌으니까요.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저희는 시그니처 인사로 맞춰, 맞춰볼까요? 뉴뉴님과 대표님 함께 해주세요. 시작!
굿 트래블.
굿트래블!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